날씨가 추워지면서 따뜻한 패딩 찾고 계셨죠? 요즘은 디자인과 기능성이 다양한 패딩도 너무 많고 패딩 자체가 비싸다 보니 어떤 걸 고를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패딩 고를 때 꼭 알아둬야 할 충전재나 필파워, 기장이나 핏에 따른 스타일 차이, 거기에 더해 제품까지 찾아왔으니 끝까지 함께 보세요. 첫 번째로 체크할 점은 바로 패딩의 핵심인 충전재예요. 충전재는 크게 다운과 합성 소재로 나뉘는데, 다운은 오리털 덕다운과 거위털 구스다운으로 채워져 있어 가볍고 압축성이 뛰어나며 보온성이 좋아요. 습기에 약해서 비나 눈이 오는 날에는 보온성이 조금 떨어지고 관리와 세탁이 까다로운 단점이 있지만 야외 활동이 많거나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이라면 다운 패딩이 제격이죠. 다운 패딩 구매 시 체크해야 할 점 첫 번째는 충전재 함유량인데요. 보통 솜털, 깃털로 표시되어 있고 칠 대 삼이면 무난한 수준이고 팔 대 이면 좋은 패딩이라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 필파워를 체크하면 좋아요. 필파워는 솜털의 복원력을 나타내는 수치로 오리털 일 온스 이십팔 그램을 이십사 시간 동안 압축한 뒤 복원하는 정도를 말해요. 이 수치가 높을수록 공기 함량이 많아져 보온력과 보온성이 뛰어나죠. 우리나라 날씨에서는 육백에서 칠백 정도면 충분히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모량도 함께 체크해보세요. 우모량은 충전재의 양을 의미하며 많을수록 따뜻하지만 부피와 무게가 늘어날 수 있어요. 보통 이백 그램 초반대가 적당하고 삼백 그램 이상이면 헤비 다운으로 분류되어 영하 이십 도 이하의 강추위도 버틸 수 있을 정도라고 해요. 인공 충전재로 만들어진 합성 소재 패딩은 습기에 강하고 세탁이 간편하고 가격도 다운 패딩보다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죠. 다운에 비해 보온성은 떨어질 수 있지만 최근 기술 발전으로 압축성과 보온성이 뛰어난 제품도 많아졌어요. 한겨울 방한용보다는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대표적인 합성 충전재인 웰로는 가벼우면서도 털빠짐 현상이 없고 물에 젖어도 쉽게 마르는 장점이 있죠. 다만 복원력은 다운 제품들에 비해 부족하고 세탁 후 솜이 뭉칠 수 있는 단점도 있어요. 외피 소재는 대부분이 나일론과 폴리에스터로 내구성이 뛰어나면서 가볍고 생활 방수가 가능하도록 제작돼요. 조금 더 체크해보고 싶다면 다운이 새지 않도록 원단과 원단 사이에 흰색 원단을 한 겹 더 끼우는 다운백 가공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보는 건데요. 털빠짐을 최소화해서 오랫도록 따뜻하게 다운을 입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길이와 핏을 체크하세요. 길이는 숏, 미디, 롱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일단 전신을 감싸주는 롱 패딩은 특별한 스타일링보다는 보온이 가장 큰 목적이라 스타일링 상으로는 패스할게요. 보온성과 스타일 둘 다 잡기에는 역시 숏, 미디 패딩이죠.
숏 패딩은 트렌디하고 영한 느낌과 움직임이 자유롭고 가볍다는 장점이 있어요. 역시 숏 패딩 하면 노스페이스의 눕시 브라운을 멋지게 소화한 켄달 제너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 사진 한 장 때문에 눕시 열풍이 불었었죠. 벌써 이 년 전 사진인데도 아직까지 눕시앓이를 하게 만드는 사진이에요. 숏 패딩은 짧은 길이 덕분에 상의처럼 코디가 가능해서 바지나 스커트 등 다양한 하의와 잘 어울리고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청바지, 조거 팬츠와 매치하면 스타일리시하고 캐주얼한 룩을 완성할 수 있고 또 스커트나 원피스와 매치하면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롱 부츠를 더하면 보온성과 스타일까지 같이 잡을 수 있고요. 미디 패딩은 엉덩이를 덮는 길이 덕분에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아요. 특히 숏 패딩의 짧은 기장이 부담스러운 미피님들께 추천드려요. 슬림한 바지나 레깅스와 잘 어울리고 여기에 롱부츠를 추가하면 시크한 느낌을 추가할 수 있죠. 원피스와 함께 매치하면 패딩이라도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고 벨트를 더해주면 허리선이 잡혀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트렌디한 오버사이즈 패딩은 다양한 이너와 레이어링하기 좋고 슬림 핏 패딩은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날씬한 실루엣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체크할 점은 바로 컬러인데요. 컬러에 따라 코디 느낌이 완전 달라지기도 하고 또 패딩은 한번 사면 몇 년을 입기 때문에 질리지 않는 컬러가 중요해요. 대표적으로 많이 입는 컬러가 블랙, 화이트, 그레이나 베이지 같은 뉴트럴 컬러죠. 가장 무난한 블랙은 베이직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을 지닌 컬러로 심플하게 블랙 팬츠나 데님 팬츠에 매치하면 세련된 느낌은 주지만 자칫 단조로워 보일 수 있으니 포인트로 모자, 머플러, 가방에 밝은 컬러를 사용해주세요. 화이트 패딩은 깔끔하면서 눈에 확 띄어 칙칙한 겨울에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죠. 화이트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포근한 크림 컬러를 추천드려요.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줘서 캐주얼 룩과 포멀한 룩 모두 잘 어울리고 베이지, 브라운 같은 따뜻한 톤의 아이템들과 함께 매치해주면 내추럴하면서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저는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려요. 블랙의 무거움이나 밝은 컬러의 부해 보이는 단점은 없애주고 스타일리시하게 패딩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한소희 씨가 브라운 패딩을 입은 적이 있는데요. 트렌디한 세미 오버핏 숏푸퍼에 쨍한 블루 컬러 니트와 독특한 프린팅 스타킹으로 포인트를 줘서 펑키하면서 그런지한 룩을 연출했어요. 해당 제품은 지오다노의 구스다운 숏푸퍼로 하이넥 스타일의 밑단 스트링 조절로 볼륨감 있는 형태를 연출할 수 있어요. 구스다운으로 가벼우면서 따뜻한 제품이죠. 와이드 팬츠에 입으면 영하고 힙한 느낌을 줄 수 있고 한소희 씨처럼 하늘거리는 스커트와도 여성스럽게 잘 어울려요. 화이트나 베이지와의 코디는 따뜻한 감성을 살려주고 데님이나 그레이에 매치하면 편안한 데일리 룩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브라운 컬러 패딩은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
마지막으로 패딩 고를 때 확인하면 좋은 것은 바로 소소한 디테일들이에요. 실용성을 위해 내 손에 잘 맞는 주머니 위치와 크기를 체크하고 패딩 주머니 안감이 후리스같이 따뜻한 소재면 추운 겨울 손 보호에 더욱 좋아요. 모자와 소매 시보리는 추운 날씨에 차가운 바람을 더욱 잘 막아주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타신다면 꼭 확인하시고, 밑단에 스트링도 있으면 패딩 아래로 들어오는 찬바람을 조금이라도 막아줄 수 있어서 더욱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앞에 말씀드린 조건에 맞는 패딩 제품 몇 가지도 가져왔어요. 블랙 패딩은 온앤온의 미드 패딩 추천드려요. 구스다운의 솜털과 깃털 팔 대 이에 필파워 육백에서 육백오십 제품으로 후드는 없지만 누빔 카라와 엉덩이를 덮는 기장으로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바깥 카라를 내려서 캐주얼하게 입거나 하이넥으로 올리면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에 벨트를 더해주면 여성스러운 무드까지 연출할 수 있는 만능 디자인이라 다양한 방법으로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뮤제의 reversible 구스다운인데요. 소프트 베이지 컬러로 구스다운 제품 중 가장 보온성이 좋은 프리미엄 화이트 구스다운이에요. 솜털과 깃털 구 대 일 비율이라 따뜻하고 엔젤 바이오 가공을 사용해서 원사의 잔털을 최대한 제거하여 깨끗하고 고른 표면감으로 부드러운 터치감을 극대화했어요. 앞쪽에 비해 뒤쪽이 살짝 더 긴 기장이라 힙도 커버되고 더욱 따뜻하게 입을 수 있으며 탈부착되는 커다란 후드가 귀여워요. 양면 모두 착용이 가능한 reversible 디자인으로 퀼팅 처리된 면은 귀엽고 퀼팅이 없는 면은 모자를 떼고 좀 더 성숙하고 여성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요. 온앤온의 belted 구스다운은 허리 라인의 벨트 덕분에 실루엣을 잡아줘서 좀 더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컬러는 크림과 스카이 블루가 있고 둘 다 색상이 화사하니 예뻐요. 이 제품은 무엇보다도 후드가 있는 뽀송하고 부드러운 천연 퍼가 포인트인데요. 퍼는 탈부착이 가능하지만 확실히 퍼가 있는 디자인은 좀 더 사랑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건 확실해요. 롱 패딩 디자인은 싫고 추워서 다리는 가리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온앤온의 트렌치 롱 구스다운도 추천드려요. 얼죽코 분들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코트 디자인으로 옷자랄 기은세 씨도 입은 트렌치 패딩이에요. 기은세 씨는 눈에 확 띄는 레드 블루 착장에 그레이 패딩을 입어 룩을 중화시켰네요. 트렌치 코트와 마찬가지로 벨트를 풀어 편안한 무드로 스타일링하거나 벨트로 허리를 강조해서 여성스러운 스타일링을 해줄 수 있어요. 보온성과 유니크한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패딩이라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패딩 고를 때 꼭 체크하면 좋은 포인트. 첫 번째, 충전재는 덕다운, 구스다운으로 우모량은 이백 그램 초반대로 솜털, 깃털 비율은 팔 대 이 이상을 추천드리고 필파워는 육백에서 칠백으로 고르세요. 털 빠짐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운백 가공이 되어 있으면 좋아요. 기장은 활용도가 가장 좋은 미디 기장을 추천드리고 이너가 두꺼워져도 불편함이 없도록 진동 라인이나 품이 좀 넉넉한 것을 고르세요. 컬러는 무채색이나 뉴트럴 컬러가 무난하고 브라운 컬러도 함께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오늘은 겨울 패딩 고르는 기준과 주의해서 확인해야 할 점 몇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겨울 아우터는 가격도 비싸고 한번 사면 몇 년은 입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골라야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잘 고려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예쁜 패딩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많이 준비할 테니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구독 안 하시면 저희 채널 다시 못 찾을지도 몰라요. 드디어 미드스타일이 십만 미피님들을 모셨어요. 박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십만을 달성했지만 <laughs> 해킹으로 인해서 약간 정신줄을 놓는 바람에 이제서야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야기 <laughs> 나눌 수 있게 됐어요. 십만을 달성했지만 구독자 숫자는 이대로 머물더라도 진심으로 미피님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십만을 달성했으니 축하를 뭘로 할지 지금 많이 고민 중이에요. 꼭 함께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축하를 진행해 볼게요. 그럼 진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